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개포고 일, 이 학년 이천이십오 년 이 학기 기말고사 총평을 하는 시간입니다. 시험 치른 학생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일단은 일 학년부터 말씀을 드리면 난이도는 중 정도 됐고요. 일 등급 예상 커트라인은 구십 점대 초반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그냥 예측치라는 것만 알고 계시고요. 출처는 일단 총 삼십이 문항 출제가 됐고요. 서답형 어, 여덟 문항, 그 다음에 선택형 이십사 문항 해서 총 삼십이 문항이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교과서 두 문항, 그 다음에 교과서 짜투리라고 학교에서 나눠준 프린트입니다. 영영풀이 프린트에서 한 문항 나왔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이십구 문항 부교재에서 출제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객관식 같은 경우는 지문 변형이 있었어요. 개포고는 지문 변형이 무조건 있어요. 근데 이십사 번 문항을 제외한 모든 문항은 예측하고 대비한 대로 출제가 됐고요. 특히나 이십사 번도 수행평가 항목에서 출제가 됐어요. 근데 한국어 내용 일치로 나왔기 때문에 뭐 여기서 틀린 학생은 함영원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객관식은 난이, 어, 대체적으로 평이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지문 내용을 숙지하기만 하면 대부분 맞힐 수 있게 출제가 됐고요. 다만 걱정이 되는 부분은 서답형 사 번에서 에러 있잖아요. 에러를 지금 적는 게 나왔는데 지시형용사 안 썼다거나 관사 안 썼다거나 이 부분에서 감점을 얼마나 하실지 지금 걱정이 되고, 그 다음에 서답형 육 번, 칠 번은 최다 오답이라고 뽑았는데 어렵진 않아요. 근데 서술형이다 보니까 애들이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실수 때문에 많이 틀리고 가는 항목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서답형 육 번, 칠 번은 뒤에 슬라이드에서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최다 오답 문항, 서답형 육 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이 문항은요, 제시된 지문 A를 읽고 그 다음에 주제문 B를 완성하는 문항입니다. 항상 나오는 개포고 시그니처 문항이고요. 주제문 B 속에 들어갈 단어를 제시된 지문 A에서 찾아야 됩니다. 근데 찾는 시간, 어형 변형을 고려하는 시간이 걸려서 다른 문항보다 시간 소요가 많이 되는 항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근데 애들이 왜 이 문제를 많이 틀렸냐? 빈칸 자리는 뒤에 보이는 beneficial 보이죠? 요 beneficial을 꾸미는 부사 자리입니다. 부사 자리인데 애들이 빨리 쓰다 보니까 complementary, 그러니까 형용사를 적었어요. 형용사 자리가 아닌데 형용사를 적은 거죠. 이렇게 적으려면 부사형으로 바꿔야 돼요. 근데 애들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왜 실수를 했니? 이렇게 물어봤더니 complementary가 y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y로 끝나니까 그냥 부사로 착각을 한 거예요, 애들이. 그래서 답은 mutually입니다. 그래서 부사로 적었어야 됐는데 complementary 이 y 때문에 이렇게 형용사형으로 적어서 많이 감점되는 친구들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 보시면 서답형 칠 번인데요. 이 문항은 영어로 묻는 질문에 한국말로 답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애들이 되게 힘을 빼거든요. 우리말로 적는 거니까 쉽다고 생각해요. 근데 감점은 여기서 굉장히 많이 됩니다. 질문은 인간의 음악과 언어를 다른 동물과 비교해서 연구하기 어려운 이유를 묻는 것이었고요. 이에 대한 답에서 핵심 문구, 인간만이 언어와 음악을 의미 있게 처리한다. 그 다음 다른 동물과 비교할 수 없는 인간의 뛰어난 의미 감지 능력이 있다. 이 두 가지 키워드를 적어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없으면 감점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아이들이 많이 감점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정말 박수를 쳐야죠. 이거는 저희와 조교들이 적중한 어떤 문항에 대해서 가지고 왔는데 다음 슬라이드도 보면 적중 문항이 있는데 정말 진짜 적중을 한 것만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서답형 일 번, 선택형 일 번, 유형 적중, 이게 유사 적중, 적중, 완전 적중 이렇게 구분을 해놨어요. 그리고 페이지 수까지 이렇게 적어놨는데 제가 한 팔 주 동안 <laughs> 정말 힘들었거든요. 자료 만드느라고. 저희 조교들도 정말 힘들어하고 근데 그런 것들을 정말 하나 다 씻겨가는 어떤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저와 조교진들에게 박수를 음, 보내고 싶고 마지막에 보시면 서답형 같은 경우도 서답형 하나 빼고 거의 다 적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희가 자료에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당연한 어, 결과가 나왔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준비해준 대로 좀 점수를 잘 받아오는 걸 보면 이제 얼마나 대견한지 몰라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칭찬을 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개포고 이 학년은 일 학년과는 시험 수준이 차원이 다르거든요. 개포고 이 학년은 정말 영어가 어려워서 특히 영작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진선여고나 숙명여고도 못 비벼요. 그 정도로 어렵게 나오기 때문에 영작 준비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개포고 이 학년 내신을 챙기실 친구들은 어형 변화라고 하죠. 그런 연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서술형 교재 화이트라벨 보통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사셔가지고 영작 연습, 배열하는 연습 그런 것들 많이 하고 이 학년에 올라오셔야 됩니다. 그다음 바로 이어서 이 학년 총평을 갈게요. 일단 난이도는 상위였습니다. 이 학년은 항상 상위예요. 일 등급 예상 커트라인은 팔십 대 중후반인데요. 중간고사 때보다는 쉬웠습니다. 중간고사는 팔십이였나 팔십삼 점 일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일 등급 커트라인이 기말고사는 조금 쉬워져서 팔십 점대 중후반이 일 등급 커트가 아닐까 예측을 하고 있고요. 출처는 이 학년은 교과서는 하나도 들어가지 않아요. 시험 범위에. 모두 부교재, 올림포스에서 출제가 됐고요. 총 삼십육 문항에 선택형 이십팔 문항, 그다음에 서답형 여덟 문항 출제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객관식 같은 경우는 지문 변형이 당연히 있었어요. 근데 십육 번 문항을 제외한 모든 문항은 예측 가능한 대로 출제가 됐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다음 십육 번은 내용과 일치하는 걸 모두 고르는 거거든요. 보통 여고에서 출제가 많이 되는데 이번에 개포고 이 학년에서 출제가 됐고, 근데 유형 자체는 어려우나 오답이 너무 명확하게 출제가 돼서 함영원에 있는 개포고 이 학년 학생들은 다 맞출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다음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큰 틀은 글 전체를 읽고 첫 번째 의미를 파악하는 거죠. 두 번째 요지 쓰고, 세 번째 요약문 완성을 하는 것이 주된 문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중간고사랑 비교해서 조건은 비슷하게 주어졌으나 어형 변형이나 이런 것들이 평이하게 출제가 됐어요. 단어가 쉽게 출제됐단 말입니다. 그래서 기말이 조금 더 쉽게 느껴졌다고 평가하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최다 오답을 보시면 일단 객관식은 제가 안 넣었어요. 서답형만 넣었는데 서답형 칠 번입니다. 그래서 이 지문을 살짝 읽어보면 요약문 완성하는 테마인데요. 다음 글의 내용을 아래와 같이 요약하고자 한다. 그래서 글의 흐름에 맞도록 빈칸 A는 주어진 조건이 또 있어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지금 조건 보이시죠? 조건에 맞도록 보기의 표현을 재배열해야 되고요. 근데 B, C, D, E에 들어갈 단어는 본문에서 찾아 그대로 써야 돼요. 그러니까 뭔가 주문이 많아요. 읽기도 싫어. 근데 일단 이걸 다 해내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 전체적인 지문은 인간은 너무 완벽한 사람은 불편해한다. 사람이 어느 정도 실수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 더 매력을 느낀다. 뭐 이런 지문이었어요. 그리고 그 이유가 뭘까에 대한 것을 빈칸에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많이 틀린 이유가 제시된 단어는 컴포트입니다. 컴포트는 편안함이잖아요. 근데 편안함에 반의어가 들어가야 돼요. 불편함을 느낀다고 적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컴포트를 변형을 해야 되는데 영어 기반이 잘 안 다져진 친구들은 in comfort 아니면 not comfortable 이런 식으로 적어서 많이 틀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답은 discomfort입니다. 근데 제가 개포고 이 학년만 몇 년 주구장창 해왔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컴포트만 나와도 아, 이거 어떤 식으로 선생님이 변별력을 주겠다, 이게 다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 애들한테 당연히 대비를 시켰고 저희 함영원에서는 이 문항 틀린 친구들은 없습니다. 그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번 시험이 끝나고 개포고 이 학년은 제가 아까 여고보다 더 시험이 어렵게 출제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 어떤 남학생이 시험 끝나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선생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길래 아, 얘 또 시험 망했구나. 진짜 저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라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전교 일 등을 할 것 같대요. 자기가 서술형 채점이 안 됐는데 어떻게 네가 지금 백 점이라고 단언을 하냐라고 했더니 학교에서 제시한 답안이랑 자기랑 정말 똑같이 썼대요. 똑같이 쓰고 객관식엔 틀린 게 없대요. 그냥 백 점이래요. 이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선생님이 주신 서술형 자료집이 굉장히 도움이 됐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출제 포인트를 이미 몇 년간 어디서 나올지 알고 이를 바탕으로 서술형 자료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만 풀면 서술형은 무난하게 맞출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제가 어형 변형을 어떻게 개포고에서 이 학년 선생님들이 출제를 하고 계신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대비를 할 수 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시키는 대로 자료 다 풀면 일 등급을 넘어서 이렇게 백 점까지 해낼 수 있다는 거 한번 상기시켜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이번에 제가 서술형 일 번 빼고는 다 적중을 했거든요. 개포고 이 학년 이 학기가 되면 영어 포기하는 친구들이 빠지고 잘하는 애들만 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학년은 구 등급 체제잖아요. 일 등급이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정말 잘하는 아이들, 전교권 아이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객관식은 대부분 만점, 아니면 많이 틀려도 하나 틀리는 수준이고 등급은 서술형에서 갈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얼마나 감점되느냐, 거기서 등급이 결정돼요. 그래서 제가 서술형을 특히나 신경을 많이 쓰는데 어, 제가 준비한 만큼 이렇게 결과를 잘 들고 와줘서 정말 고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말 이 한마디 하고 끝내겠습니다. 멋지다 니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